나비야, 달롱 캐자. 어우, 달롱 향이 끝내주네. 나비 달롱 먹을래? 나비야, 달롱 먹을 줄 알아? 어때? 달롱 향이 좋아? 너 달롱 좋아해? 우리 나비는 우두득 티비 봤어요? 나비 달롱을 너무 좋아해요? 달롱이 좋은 거야? 아빠가 좋은 거야? 와, 왕달롱이다. 오, 달롱이 이래. 엄청 크다. 오, 냄새가 끝내준다. 달롱은, 오, 뿌리 봐봐. 엄청 커요. 오, 달롱을 따서 된장국도 끓여 먹고 부침개도 해 먹어야겠다. 우리 나비는 내가 이렇게 좋아? 나비야, 일로 와봐. 너 자는 거야? 뭐야? 응? 응? 야, 자는 거야? 뭐야? 뭐하냐, 나비야? 어? 나비, 장구치고 한번 또 갈까? 얘는 내 옆에서 떠나질 않네. 나비야, 아빠 달롱 캐야 되는데 너는 가서 쥐나 잡지? 어? 오, 달롱이 엄청 나왔네.
와, 달롱 엄청 크다. 충성! 우두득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골에 와갖고 다래순, 다래순 따러 왔어요. 다래순 따갖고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래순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쭉 돼 있어요. 이 산 전체가 다래나무가 많아갖고 다래순 한번 나물을 한번 해 먹으려고 다래순 따러 왔습니다. 자, 이따가 또 봬요. 어우, 다래순이 아주 엄청나네. 여기 보시면 이게 다 다래순이에요. 어우, 이걸 언제 다 따나. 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다래순 천지인데, 와, 부지런히 따야겠습니다. 이렇게 넝쿨로 있는 다래순만 오늘 따고 있습니다.
엄마는 순이 아니고 전부 오빠 수순이라며.
어, 다래순이 많이 있네요. 부지런히 빨리 훑고 가야 되겠습니다. 어, 다래순을 따다 보니까 오가피순도 엄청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다 오가피순이에요. 오가피순은, 가시오가피순은 이렇게 다섯 잎으로 되어 있어요. 산산, 산삼 잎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요게 가시오가피, 가시오가피 순입니다. 요것도 먹긴 먹는데 써서 이렇게 연한 순만 뜯어야 돼요. 근데 오늘 오가피 순은 패스, 다래순만 따겠습니다. 이게 다 오가피, 가시오가피 순입니다. 야생. 오. 자, 패스하고 다래순만 따러 Let's go. 어, 이 다래순은 딴다는 표현보다
차 다 있으니까.
훑어야 된다는 게 맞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어우, 다래순이 아주
미리 예약을.
엄청납니다. 이거 다래순 이거 언제 다 따가나. 열심히. 저희 여기 어머님 집 행성집 앞인데요. 이렇게 시골집 앞인데도 이렇게 다래순이 많아요. 이 산 계곡 전체가 다래순으로 돼 있어서 다래덩굴이 많아 갖고 이렇게 다래순 오늘 채취하러 왔습니다. 다래순이 묵나물로 좋다 그래서 그냥 미리 따두는 거지
그때 아예 그냥 거기를 예약을
맛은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다래순이.
그래서
자, 열심히 또 다래순을 한번 따겠습니다. 그게 야생 가시오가피 순입니다. 쭉 이렇게 나있죠. 이제 나는 가시오가피 순입니다. 어우, 가시오가피 순이 엄청 나오네요.
아니, 너무 예쁜 데서 찍는 거 아니야?
우와. 자, 우두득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거 인터넷에서 샀는데 아주 좋네요. 나무 이렇게 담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풀어주면 이렇게 나물이 쏟아져요. 자, 다래, 다래순 오늘 한 바켓스 땄습니다. 자, 다라를 이렇게 땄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다래 덩굴이에요. 다래들이 너무 많이 달려갖고 오늘 다래순 채취를 했습니다. 자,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충성! 안녕하세요, 우두득TV 시청자 여러분. 제 영상에서 보면 쇼츠 말하는 강아지 연두입니다. 자, 연두가 놀러왔어요. 연두야, 엄마 해봐. 엄마. <laughs> 기분 좋을 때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아무 때나 안 해요. 어, 네.
연두야, 우두득TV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해야지. 안녕. 안녕. 자, 오늘 연두가 놀러왔어요. 연두랑 놀아볼게요. 응, 엄마.